메디콕스를 보게 되면 왼쪽 위에 월봉을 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대추세적인 흐름에 이렇게 지지값을 형성했던 끝자락이죠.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는 것. 이런 자리도 우리가 기술적 반등할 만한 자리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이렇게 파동의 범위를 줄이면서 수렴의 형태를 갖췄잖아요. 이런 자리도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러니까 수렴의 형태가 이렇게 수렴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고점을 높여놓은 상태에서 수렴할 수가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고점을 고정시켜 놓고 아니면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높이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저점을 고정시켜 놓고 반면에 지금처럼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낮춰 놓은 상태 수렴하는, 그러니까 수렴의 형태도 굉장히 많은데, 물론 이제 우리가 정석 플레이를 할 때는 이런 수렴을 많이 얘기를 하죠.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 높아지고 이런 형태. 하지만 이런 수렴도 이런 수렴도 이런 수렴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패턴상으로 보게 되면. 그래서 이건 역배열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올라오면 저항이 될 수는 있겠죠. 이런 자리가. 여기는 이제 거래도 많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면 저항이 돼서 다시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수렴의 끝자락은 언제나 주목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렴의 패턴도 한번 여러분들도 주의 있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